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이어지는 수상은 BBF 인기 가수상 여자 가수 부분인데요.
네.
올해 이 부분이 정말로 치열했습니다.
네.
과연 어떤 분이 이 영예를 안게 될지 정말 궁금합니다.
그렇죠. 아마 지난 한 해 가장 큰 사랑을 받은 분 중에 한 분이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이번 시상은 한국 메이크업 전문가 직업교류협회 안미려 회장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2012 한국 모델상 시상식 BBF 인기 가수상 여자 가수 부분 수상자는 IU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가수 IU는 그야말로 2011년 대세 중의 대세라는 닉네임답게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는 가수입니다. 노래 실력에 이어 뛰어난 예능감으로 다양한 분야에서 종횡무진하고 있는 앞으로의 행보가 더 기대되는 가수입니다.
네, 수상 소감 부탁드릴게요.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IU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또 이렇게 큰 시상식에서 좋은 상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모델분들이 선정해서 주시는 상이라고 하니까 더욱 새롭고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 네, 2012년에도 분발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는 IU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IU 씨 잠깐만요. IU 씨 나오신 김에 노래도 한 곡 들려주시면 어떨까요?
네. 네. 잠시 준비를 하고 금방 좋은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네, IU 씨.
부탁드리겠습니다.